역대상 1장. 옛날 옛날 아주 먼 옛날 하나님이 사람을 만드셨을 때 첫 번째 사람이 바로 아담이었어요. 아담은 아들 셋을 낳았고 그 후손들은 세월이 흘러 흘러 노아와 그의 세 아들 셈, 함, 야벳까지 이어졌답니다. 노아의 세 아들은 큰 홍수 이후 고세상 곳곳으로 터져 살면서 많은 나라와 민족의 뿌리가 되었어요. 야벳의 자손들은 바닷가와 섬들로 나아가 살았고 함의 자손들은 아프리카와 큰 성읍들을 이루었지요. 셈의 자손들 가운데서는 나중에 이스라엘 백성이 나오게 되었어요. 그리고 세월이 지나 아브라함이 태어났습니다. 아브라함에게는 이스마엘과 이삭이 있었지요. 이스마엘은 12 아들을 두어 큰 족속을 이루었고 이삭은 에서와 야곱을 낳았답니다. 에서는 에돔 사람들의 조상이 되었고 야곱은 이름을 바꾸어 이스라엘이 되었어요. 이스라엘의 아들들은 훗날 12지파로 나뉘어 하나님이 택하신 백성이 되었답니다. 하나님의 족보 이야기. 역대상 1장.